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용띠의 운세는 각 나이대별로 다양한 변화와 기운이 나타나며 이와 관련된 사주 용어를 쉽게 풀어 설명하고 지난달과 달라진 점을 중심으로 삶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끌어갈 수 있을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나이대별로 맞춤형 개운법을 통해 더욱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적합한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생 용띠에게 이번 십이월은 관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관성은 타인의 지지를 받거나 인정을 받을 가능성을 나타내며 일상생활 속에서 큰 성취를 이루기 쉬운 시기를 뜻합니다. 그러나 지나친 자만이나 자신감을 조절하지 못하면 오히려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관성의 기운이 강해지면 대인관계에서 주의가 필요하며 상사나 선배로부터 신뢰를 얻기 위해 진중한 자세가 요구됩니다. 관성의 기운을 잘 활용하려면 청색 계열의 소품을 주변에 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일상의 소소한 부분에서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어려운 사람을 돕는 행동이 장기적으로 좋은 기운을 끌어올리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용띠에게 십이월은 재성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재성은 금전이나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전 달과 달라진 점은 금전 운이 강해지는 대신 인연의 기운이 다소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금전과 관련된 일에는 성공 가능성이 높지만 인간관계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성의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황색 소품을 사용하거나 동쪽 방위에 자리 잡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이익이 발생했을 때는 작은 부분이라도 주변과 나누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향후 더 큰 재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용띠는 이번 십이월에 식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식신은 창의력과 즐거움, 활력의 기운을 나타내며 새로운 아이디어나 창의적인 활동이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는 일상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이 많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전 달과 달라진 점은 이런 즐거움이 지나쳐 분별력을 잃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과한 활동이나 자극적인 일에는 적당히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식신의 기운을 안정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녹색 계열의 옷이나 장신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주 일요일에는 가벼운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창의적인 기운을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용띠에게 이번 달은 편인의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편인은 다소 혼란스러운 기운을 나타내며 이는 창의적이면서도 고립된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생각이 깊어지며 철학적인 사고가 강해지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내면을 살피는 시기로 적합합니다. 그러나 편인의 기운이 강해지면 혼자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어 우울감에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편인의 기운을 안정시키기 위해 주황색 소품을 사용하거나 일주일에 한 번씩 공원을 산책하며 자연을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생각이 너무 많아질 때는 간단한 운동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는 이번 달 정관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정관은 안정적이고 균형을 찾는 시기를 나타내며 타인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이 시기에는 리더십을 발휘하여 후배나 가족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좋습니다. 이전 달과 달라진 점은 조급함이 줄고 평온함을 찾을 수 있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평화로운 일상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관의 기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갈색 계열의 소품을 주변에 두고 오후 시간에 산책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명상하는 것도 정관의 안정적 기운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